자동차 섀시 정비 실습 어, 사 주차 일 강 수업을 담당할 어, 고흥국 교수입니다. 어, 목차는 어, 교과목 학습 개요와 어, 교과목 주요 학습 목표, 교과목 주요 학습 내용 이 순서로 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교과목 학습 개요는 한 번씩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교과목 학습 목표는 지난 차시에 이어서 제동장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동장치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어, 제동장치가 어, 점검도 해야 되고요. 조정, 그 다음에 어, 수리, 점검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어, 그냥 일괄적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다음 차시도 그렇고 제동장치의 개요를 이해할 수 있다. 어, 제동장치 구성품을 교환할 수 있다. 제동장치를 점검 및 조정할 수 있다. 제동장치를 수리 및 진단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어, 학습 목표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수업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차시에 어, 배렉식 브레이크 장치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주차 브레이크에 대해서 어, 개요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 페달을 어, 교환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어, 파이프라든가 이런 기타 부품들에 대해서 어, 교환하는 작업까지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 주차 브레이크를 어, 교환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차 브레이크 교환하는 방법은요. 어, 어, 일단 어, 주차 브레이크 레버, 어, 레버라는 건 손잡이 저 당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손을 땡, 당기는 거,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 점화 스위치를 오프하고요. 그러니까 시동을 끄고 키를 음, 오픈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 배터리 마이너스 케이블을 탈거. 무슨, 자, 우리가 항상 할 게 뭐냐면 어, 무슨 장치를 만들 때는 마이너스는 항상 차체에 전기를 차단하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혹시라도 전기가 공급되는 상태에서 우리가 공구를 사용하다가 어, 차체에는 마이너스가 항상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내 배선이나 아니면 커넥터라든가 뭐 이런 작업을 하다 보면, 탈거 작업을 하다 보면 잘못해서 어, 쇼트도 날 수 있어요. 플러스가 차체에 다 쇼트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 안전사고를 대비해서 미리 작업하기 전에 이걸 어, 탈거를 해놓으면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 주차 브레이크를 완전히 해제한다. 어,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합니다. 주차를 풀면 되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스크류 드라이버, 그러니까 스크류 드라이버는 주먹 드라이버라고 그러죠. 음, 또는 리무버. 리무버라는 얘기는 뭐냐면 뭐 플라스틱이나 이런 걸 할 때 지렛대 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 탈거하는, 어, 탈거 공구가 있어요. 전, 전용. 이용해서 기어 부츠, 어, 기어 부츠 요거 이제 원 안에 있는 거 요거, 요거 기어 부츠를 분리하고 노브를 위로 잡아당겨 탈거한다. 어, 탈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스크류 드라이버 또는 리무버를 이용하여 콘솔 어퍼 커버를 탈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퍼 커버 요겁니다. 요거. 운전석에 바로 어, 옆에 있는 거 요거. 자, 이게 지금 작업자는 지금 어, 운전석 쪽에서 작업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혼동하지 마. 자, 이게 어, 주차 브레이크 여기 있죠? 음, 주차 브레이크가 여기 있습니다. 요거. 그러니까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에서 지금 작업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잠금핀을 눌러서 커넥터를 분리하는 잠금핀. 커넥터를 보면 그냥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잠금핀, 요 잠금 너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드러내면 여기 안에 이쪽에 어, 커넥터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콘솔 armrest 트레이와 매트를 탈거하는 이겁니다. 요거, 요 위에 요 부분을 해서 탈거합니다. 그 다음 스크류 드라이버 또는 리무버를 사용하여 탈거할 때 보호 테이프를 감아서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어, 드라이버, 그러니까 드라이, 스크류 드라이버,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뭐 거기다 감을 수는 없는데 리무버 같은 경우는 그거 쇠 금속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 보호 테이프, 테이프 같은 거 얇게 하면 바르면 스크래치 같은 거 차, 이, 차, 여기에 보면 부품의 스크래치 같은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나와 있네요. 트림과 패널이 어, 손상을 주지 않도록 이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막 이거 하실 때 좀 어느 정도 어, 하기 전에 어, 정비지침서라든가를 보고 어디서부터 탈거해야 되는지 탈거 순서, 그러니까 작업 순서를 어느 정도 숙지한 상태에서 어, 해야지 그냥 안 보고 그냥 막 잡아당기면 잘못하면 이게 손상돼요. 트림이 깨지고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콘솔 사이드 커버 장착 스크류를 탈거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볼트로 이렇게, 어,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쪽에 브레이크하고 가속 페달, 여기 보시면 여기 옆에 또 있죠. 고정 볼트가. 어, 스크류를 이걸, 어, 탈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플로어, 음, 콘솔 어셈블리를 탈거한 후 잠금핀 눌러서 커넥터를 탈거한다. 이 잠금핀을 항상, 어, 그 푸는 방법을 꼭 숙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냥 우리 학생들이 작업하면 그냥 막 잡아당기는데요. 그 누르는 그 방향이 있습니다. 그 방향에 맞게 눌러서 빼야지, 그냥 막 잡아당기다 보면 잘못하면 배선이 빠지거나 배선이 끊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항상, 어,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정비하실 때는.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 스위치 커넥터를 탈거한다. 그럼 뒤에 그 사진이 나올 겁니다. 주차 브레이크 스위치. 그래서 스위치는 뭐냐면 내가, 어, 운전자가, 어, 주차를 당기면 브레이크가 계기판에, 여러분들 보시면 계기판에 주-, 브레이크 저, 등이 들어와요. 빨간색 경고등이. 주차를 채우면 브레이크라는 경고등에. 그래서 그 커넥터, 그 스위치가 잡아당기면 스위치가 나오면서, 어, 불이 들어오고요. 반대로 내가 주차 브레이크 풀면 밀려, 뒤로 밀려 들어가기 때문에 밀려 들어오면 스위치가, 어, 연결이 차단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 브레이크 등이 꺼지게끔, 어, 소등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겁니다. 어, 어, 저는 케이블 retainer를 탈거하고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을 탈거한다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요겁니다. 주차 케이블 스위치. 요, 요 스위치 요거, 요거, 요거 뺄 때 요걸, 그래서 요걸 탈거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 여기가, 어, 이쪽이, 어, 이쪽이 운전석 쪽입니다. 이쪽이, 이쪽이 운전석 쪽이니까요. 어. 레버가 이쪽에 있겠죠. 왼쪽 방향에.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을 탈거한다. 케이블 요거는, 어, 이 홈이 있어서 그 홈에, 홈에서 탈거하면 됩니다. 홈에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돼 있죠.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탈거하시면 돼요. 항상 이게 분해, 그러니까 탈거를 할 때는, 어, 잘 하시는 분은 뭐 눈에 익으니까 그냥 금방금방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 초보자들이기 때문에 항상 할 때 모르는 거, 처음에 했던 거는 그, 그걸 잘 숙지하고, 아니면 모르실 때는 제일 좋은 방법, <laughs> 모르시면 탈거하기 전에 사진을 먼저 한 장 찍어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탈거해 놓으면 나중에 조립할 때, 어, 예, 어떻게 조립하는지 몰라갖고 헤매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사전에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진 하나 찍고 중간중간에 하나씩 한 장씩 찍어 놓으면 혼돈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항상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주차 브레이크, 어, 레버 장착 볼트. 그러니까 여기 차체에 장착을 시키는 볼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볼트를 풀고 주차 브레이크 레버 어셈블리를 탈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탈거, 여기 두 개, 이거 풀리니까 어떻게 돼요? 탈거가 되죠? 이렇게 하시면, 어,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어, 주차 레버를, 어, 어셈블리를 탈거한 겁니다. 자, 이제 조립은 주차 브레이크 레버 어셈블리를 장착한다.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을 장착하고, 아까 그대로 반대 역순이겠죠. 항상 분해 역순입니다. 케이블 retainer로 고정한다. 주차 브레이크 레버의 섭동부에 규정된 그리스. 자, 보시면 여기, 여기 이 부분이 되겠죠. 여기, 여기, 이 부분에 그리스 같은 거를, 어, 발라야 됩니다. 왜냐면 금속이 딱딱딱딱딱 이렇게 소리가 나잖아요. 주차 사이드 브레이크 당기면 딱딱딱딱딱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런 이와 이가 닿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쪽에는, 어, 그리스를 좀 발라놔야, 음, 마모가 좀 덜합니다. 섭동부 이런데, 섭동하는 데 이런데 서로 쇠와 쇠가 닿는 데는 그리스 좀 발라놓으시고. 네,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adjuster 장착 후 조정 너트를 이용하여 브레이크 레버 행정을 조정한다. 자, 어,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이거는 기아차입니다. 기아. 이거는, 어, 참고로 여러분들 요 지금 한, 어, 이거 작업한 차량은, 어, 기아 케이쓰리입니다. 케이쓰리, 케이쓰리, 케이쓰리 차량을, 어, 탈거하는 거고, 규정값은, 어, 래치 레버 행정의, 어, 규정값은 이십 킬로그램의 힘으로 당겼을 때 오에서 한 칠 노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건 무슨 소리냐면, 주차 브레이크, 여기 지금 주차 브레이크 조립한 다음에 다음 차, 사진이 있나요? 음. 주차 브레이크를 당겼을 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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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해서, 음, 이런 소리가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에서 주차가 완전히 채워지면, 어, 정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요거를 이십 킬로그램을 당겼을 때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십 킬로그램은 그러면 잘 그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이십 킬로그램 당기려면 엄청나게 큰 힘이 필요합니다. 주차 브레이크 레버를 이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우리가 한 손으로 쭉 잡으면 그게 이십 킬로그램가 아니고 힘을 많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은 그런 정도 되는 거, 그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리어 캘리퍼 측, 음, 작동 레버와 스토퍼 간격이 좌우측이 합이 최대, 어, 삼 밀리미터 이내가 되도록 조정한다. 좌우측이요. 그러니까 우리 리어니까 어떻게 돼요? 뒷바퀴죠. 뒷바퀴. 캘리퍼에 주차하니까 거기 뒷바퀴에 보면, 어, 스토퍼가 있어요. 잠기는 장치. 그래서 그, 그 길이 합이 최대 삼 밀리미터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다음 주차 브레이크를 레버를 완전히 풀고 뒷바퀴가 돌 때 주차 브레이크가 끌리지 않는지를 점검한다. 자, 주차 브레이크를 완전히 풀었습니다. 푼 다음에, 어, 뒷바퀴가 돌 때 주차 브레이크가 풀리, 끌리는지. 자, 주차 브레이크 채우고 뒤에 디스크를 돌려보면 어떻게 돼요? 잘 돌아가야 되겠죠. 또 석석석 금속이 닿는 새, 그런 소리가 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얘기입니다. 끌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 만약에 끌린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더 풀어야 되겠죠. 음, 덜 풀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작동해서 조절을 좀 해줘야 됩니다. 간격 조정을. 그 다음 주차 브레이크 레버가 완전히 당겨질 때 주차 브레이크 완전히 잠겨야 한다. 이거는 주차 브레이크 내가 오에서 칠 클릭으로 완전히 조정을 제가 당겨놨어요. 칠로 당겨놨겠죠. 칠로 당겨놨을 때 디스크를 자꾸 돌렸을 때 안 돌아가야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손으로 디스크 잡고가 아니고 바퀴를 장착한 상태에서 아마 돌려도 안 돌아가야지 정상입니다. 만약에, 어, 바퀴를 달아놨는데 바퀴를 장착하고 바퀴, 그 돌렸는데 타이어를 돌렸는데 돌아간다. 그런 간격 조정이 잘못된 겁니다. 만약에 이런 차를 그냥, 어, 운영한다. 그럼 문제가 뭐냐면 내리막길에 주차를 채워놨을 때가 문제겠죠. 주차가 제대로 체결이 안 되겠죠. 그러면 안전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항상, 어, 주차, 그러니까 우리 브레이크 계통 항상 점검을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해야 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 스위치 커넥터를 연결한다. 플로어 콘솔을 장착한다. 자, 어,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어, 드럼식이 있고요. 주차 브레이크는 아직도, 어, 아직 뭐 디스크식이 더 많지만 드럼식도 일부 차종에서 있기 때문에, 어, 드럼식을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디스크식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드럼식입니다. 어, 먼저 어, 점화 스위치를 off로 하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똑같이 전기 장치는 끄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마이너스 케이블을 어, 탈거를 합니다. 주차 브레이크 완전히 어, 해제하고요. 그 다음에 floor console assembly를 탈거합니다. 운전석 옆에 있는 그 긴 거, 아까 사진이 있었으니까 지금은 여기서는 어, 안 하고 다른 걸로 하죠. 그다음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에 adjuster 조정 너트를 풉니다. 여기 있는 조정 너트를, 여기 조정 너트가 지금 이렇습니다. 여기, 여기 open end wrench로 해서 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케이블 retainer를 탈거하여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을 탈거합니다. 여기 탈거하면 이렇게 케이블을 이렇게 탈거하면 됩니다. 여기 adjust, 요거 지금 adjuster 조정 너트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 뒤에, 요, 요거, 요, 요 뒤에, 요 뒤에, 요 뒤에, 그게 요겁니다. 요 뒤에, 요거, 여기 있는 요거 때문에, 아, 그걸 좀 풀어줘야 이 케이블이, 이 주차 케이블이, 아, 잘 나옵니다. 이걸 풀어줘, 여기를 풀어줘야 이, 이 주차 케이블이 이게, 아, 잘 빠집니다. 이걸 안 풀어주면 빼기가 좀 힘듭니다. 그 다음에 차량을 리프트를 이용하여 들어 올린 후 안전을 확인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들어 올릴 때는 항상, 어, 주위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면, 어, 올리다가 어디에 부딪힐 수, 닿을 수 있는 것이 있는지를 한번, 어, 앞뒤 좌우로 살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rear wheel nut를 풀고, rear wheel nut니까 어떻게 돼요? 뒷바퀴겠죠? 풀고 휠과 타이어를 rear hub에서 탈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참고로, 어, 뒷바퀴는 주차를 채우면, 지난번에 여러분들 앞바퀴, 어, 휠 타이어를 탈거할 때, 어, 리프트를 뜨면 하는 방법에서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뒷바퀴는 주차를 채우면 뒷바퀴 안 돌아가니까 리프트를 떠도 상관없습니다. 뒷바퀴가 안 돌아가요. 근데 앞바퀴는 잠금 장치가 없잖아요. 주차를 채우는 게 없으니까. 근데 그거는 그래서, 어, 반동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 어. 자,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 드럼을 이제, 어, 탈거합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슈를, 어, 탈거합니다. 근데 어차피 지금, 어, 여기 이쪽이 되어 있는데, 원래 지금, 어, 여기서 그냥 바로 브레이크 슈를 탈거한다 그랬는데요. 실제로, 어, 여기에, 어, 스프링이 있습니다. hold down 핀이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hold down 스프링하고 핀이 있기 때문에 그 핀을 먼저 어, 제거를 해야 이 shoe가 어, 탈거가 됩니다. 여기 여기 있기 때문에 탈거 그래야 됩니다. 근데 그냥 여기서 그건 빼고 그냥 바로 브레이크 shoe 탈거라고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아, 브레이크 shoe에서 주차 케이블, 음, 이 케이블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탈거를 합니다. 예, 케이블을. 그 다음에 back plate 후방에 있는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retaining ring을 탈거합니다. 여기 retaining ring 여기가 있습니다. 링을 탈거를 해야 케이블이 아, 교환이 빠집니다. 뒤로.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을 아, 탈거한다. 자, 그 다음에 장착은 어, 탈거의 역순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디스크식입니다. 디스크식. 어, 점화 스위치를 off하고요. 배터리 어, 마이너스 케이블을 분리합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완전히 해제합니다. 그 다음에 floor console assembly를 어, 탈거합니다. 어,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adjuster의 조정 너트를 풉니다. 케이블 retainer를 분리하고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을 탈거합니다. 차량을 리프트로 들어 올린 후 차량이 안전하게 지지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Rear 휠 및 타이어를 어, 탈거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아까는 여러분들 전에 드럼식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전부 다 그림이 있었는데 지금 앞에서 했기 때문에 그림을 또 추가로 어, 삽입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명칭이 뭔지 좀 우리 학생들이 혼동이 되면 앞에를 앞차시 앞에 거를 영상을 다시 한번 어, 리플레이해서 보시면 그 요런 어, 명칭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어, 다시 한번 리플레이해서 보시기를 어, 권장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고정 클립이 여기 디귿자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 클립을 long nose나 아니면 플라이 같은 걸로 해서 어, 잡아 당겨야 되겠습니다. 탈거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차 케이블을 어, 탈거하면 됩니다. 이렇게 요, 요, 요 후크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뼈 튀어나오는데 구멍이 여기 요거를 제껴서 어, 빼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주차 브레이크 어, 고정 볼트를 풀고요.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을 어, 탈거합니다. 네, 주차 브레이크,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케이블이 이겁니다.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그 다음에 어, 장착은 어, 탈거에 역순으로 진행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새로운 작업을 안 해봤던 작업들은 항상 그것이 어떻게 조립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사진이라든가 아니면 사진 찍을 수가 없다 그러면 물론 연필이라든가 뭐 필기도구로 해서 대강 표시라도 해놔야 됩니다. 아니면 위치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놓든가 해야 다음에 어, 조립하실 때 어, 애를 안 먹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어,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다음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adjust 장착 후 조정 너트를 이용하여 브레이크 레버 행정을 어, 조정한다. 그래서 아까도 여러분 오에서 이십 킬로그램 힘을 당겼을 때 오에서 칠 노치입니다. 그래서 칠 노치라는 얘기는 주차 브레이크 당겼을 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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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일곱 개까지 했을 때, 어, 바퀴가 바퀴를 덮고 잡아 돌렸을 때 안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 간극이 맞게, 어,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리어 캘리퍼 측 작동 레버와 스토퍼 간극의 좌우측 합이 최대 삼 밀리미터 이내가, 어, 되도록 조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주차 브레이크 레버를 완전히 풀고 뒷바퀴가 돌 때 주차 브레이크가 끌리지 않는지를 점검한다. 어, 만약에 필요시, 어, 재주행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주차 브레이크를 돌렸는데 주차 브레이크 레버를 완전히 풀었습니다. 해제를 하고 상태에서 바퀴를 돌렸을 때 바퀴가 원활히 잘 돌아가야 되겠죠. 만약에 했는데 바퀴가 속속 잘 안 돌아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많겠죠. 디스크하고. 그 다음에 차에, 어, 주행하다 보면 저항이 많이 걸리겠죠. 그러다 보면 기름도 많이 먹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만약에 이렇게 닿는 소리가 난다거나 그러면 재조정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규정에 맞는, 어, 조정을 하실 줄 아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어, 현장에 취업을 나간다든가 했을 때 브레이크 같은 건 가장 우리 공업사에서 많이 하고 또 안전하고 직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이 부분을, 어, 숙지를 꼭 하고 계셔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주차 브레이크 레버가 완전히 어, 당겨질 때 주차 브레이크 완전히 잠겨야 한다. 그랬을 때 이거 주차 브레이크 내가 칠 노치를 잡아 당겨 놓은 상태에서 바퀴, 허브 바퀴, 타이어를 자꾸 힘껏 돌렸을 때도 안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내리막길이라도 이런 데서 어, 타이어가 어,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 타이어가 미끄러진 게 아니라 차량이 미끌려서 내려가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가끔씩 어, 신문이라든가 아니면 뉴스에 보면 왜 차 주차해 놓은 차가 주차가 풀려갖고 막 내려와서 어, 사고가 나는 경우가 여러분들 종종 뉴스에서 어, 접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 만약에 요즘 뭐 요거는 어, 다른 얘기지만 내가 내리막길에서 주차를 한다. 그러면 바퀴를 핸들을 돌려야 됩니다. 핸들을 벽 쪽으로 돌려놓든가 해서 벽 쪽으로 돌리면 어떻게 차가 더 이상 진, 진행이 안 되겠죠. 벽에 부딪히니까. 핸들 오른쪽으로 돌려놓으면, 벽 쪽으로 돌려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주차 브레이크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봤습니다. 이상으로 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